민주주의가 가진 두 얼굴, 이준혁님의 발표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미국의 존경받는 대통령인 에이브라함 링컨이 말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문장입니다. 하지만 또 한 명의 유명한 정치인인 영국의 윈스턴 처칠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최악의 정치 형태지만 지금까지 존재한 다른 정치 제도보다는 좋다. 왜 한 명은 민주주의가 위대하다고 말하고 다른 한 명은 민주주의가 최악이라고 말할까요? 저는 이 상황에 의문이 들었고 민주주의가 가진 두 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 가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반은 30명이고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빵 한 덩어리밖에 없다고 해보죠. 그럼 이것을 어떻게 나눠야 할까요? 가장 힘이 센 한 친구가 혼자 먹고 다른 친구들은 모두 굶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굶게 되는 친구들은 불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불만이 폭발할 것을 걱정한 힘센 친구가 친한 친구들에게 빵을 나눠주고 불만을 잠재우게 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다수의 반 친구들은 굶게 되는 상황입니다. 또는 빵을 공정하게 나누기 위해 모두의 의견을 들어 방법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굶지 않고 빵을 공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형태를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만 단순화하면 첫 번째는 왕정국가, 두 번째는 중세봉건국가, 세 번째는 민주주의 국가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주의는 항상 이렇게 국민을 위한 제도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 1930년대 대공황이 세계를 덮쳤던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대공황이란 1929년부터 10년간 미국을 덮치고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경제 위기를 말합니다. 사람들은 직장에서 쫓겨나고 기업과 은행은 파산하는 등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정치인 중 두 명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 명은 미국에서, 한 명은 독일에서 각자 자신만의 스타일로 위기 극복을 위해 활동하게 되는데 미국의 프랭클린 루즈벨트와 독일의 히틀러가 그 주인공들입니다. 먼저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12년간 미국의 대통령이었고 가장 존경받는 정치 지도자 중 한 명입니다. 루즈벨트는 대공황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뉴딜이라는 복지 정책을 펼쳤습니다. 뉴딜 정책은 단순히 경제 분야의 부흥을 위한 정부 투자라고만 알 수 있는데, 이와 더불어 사회적 약자인 노동자, 서민, 저소득층 등을 보호하는 등의 정책을 펼쳤고 실업자를 줄이는 등 지금까지도 민주주의의 성공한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반면에 히틀러는 어땠을까요? 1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충격과 대공황의 위기가 닥친 독일은 국민들의 어려움과 불만이 극에 달했고, 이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2차 세계대전을 펼치게 되는데 그 중심에 히틀러가 있었습니다. 히틀러는 대공황으로 발생한 불만을 유대인으로 향하게 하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해 지금까지도 영화나 책에서 다루어질 정도입니다. 우리 반 전체가 먹어야 하는 빵이 부족했었을 때 루즈벨트는 약자들도 고르게 분배받을 수 있는 정책을 사용했고, 히틀러는 옆반의 빵을 강탈하러 가는 정책을 사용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민주주의를 얘기하는데 히틀러의 실패를 얘기하는 걸까요? 민주주의, 전쟁을 일으키고 수많은 사람을 죽인 역사상 가장 악한 지도자로 꼽히는 히틀러를 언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히틀러 또한 민주주의 체계에서 선출된 권력이기 때문입니다. 히틀러가 집권하던 시기 독일은 경제적으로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정치적으로는 바이마르 공화국이라는 민주주의 체계를 가지고 있던 국가였습니다. 히틀러는 이러한 민주주의 체계에서 국가사회주의 노동자당 후에 나치라고 불리는 정당의 일원이었고, 총리로 지명된 후 대통령과 총리의 권한을 합친 총통이 되는 과정에서도 국민투표를 거친 정당한 권력이었습니다. 사회가 혼란하고 먹고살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사람들이 분노하게 되고 화를 낼 곳을 찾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러한 상황을 교모에 이용해 나치당이라는 일당 독재까지 하게 되지만 그 시작과 과정의 대부분은 민주주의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저는 민주주의는 현재 가장 우수한 제도인 것은 맞지만 완벽한 제도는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반의 빵을 공정하게 나누기 위해 전체의 의견을 들어 방법을 결정하면 그것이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국민투표의 방식입니다.
반 인원이 늘어나서 빵을 공정하게 나눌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대표를 투표로 뽑아 방법을 결정하면 그것이 간접 민주주의입니다. 우리는 반 전체를 위해 누가 가장 잘할지 판단해 투표를 하고 거기서 선출된 사람이 꾸려가는 방식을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누가 선출됐냐에 따라 공정하고 배부르고 행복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옆반에 빵을 훔치러 갈 수도 있고 그러다 옆반과 싸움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을 큰 사회에 적용하면 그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국민 전체가 행복한 삶을 누릴지 아니면 일부 사람이 그것을 독차지하고 없는 사람끼리 싸우는 상황이 만들어질지는 민주주의가 자동으로 결정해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선거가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 우리 사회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지를 스스로 결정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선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대표를 결정합니다. 그 대표로 존경받을 만한 루즈벨트를 뽑을지 아니면 역사적 범죄자로 꼽히는 히틀러를 뽑을지는 온전히 유권자의 몫입니다. 선거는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